Active King of Singer 이 분 사 회, 강문경 진해성 제치고 일 위 후보로 급부상. 최근 방송된 Active King of Singer 이 사 회에서는 강문경이 진해성을 제치고 일 위 후보로 급부상하는 놀라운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많은 트로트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킨 대결은 강문경과 진해성의 맞대결이었습니다. 이들은 트로트계에서 이미 널리 알려진 실력자들로 그들의 대결은 단순한 경쟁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이 대결을 통해 강문경이 어떻게 진해성을 압도했는지, 그리고 그의 무대가 얼마나 강렬했는지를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강문경과 진해성의 대결, 트로트 최강자를 가리기 위한 치열한 전쟁. 강문경과 진해성은 각각 트로트계에서 꾸준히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들입니다. 강문경은 그동안 여러 차례 대중과 심사위원들에게 인정받았고, 진해성 역시 깊이 있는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사랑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두 가수가 맞붙게 된 이번 대결은 트로트계에서 최강자를 가리기 위한 중요한 순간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중들은 이들의 무대에 큰 관심을 기울였고 그들의 실력과 감정 표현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하며 지켜보았습니다. 특히 이번 경연에서 두 사람의 맞대결은 단순히 실력만으로 판가름 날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각자의 독특한 스타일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감성 표현력까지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기 때문에 대결의 결과는 단순한 승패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이 대결에서 승리한 가수는 트로트 가왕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각 가수는 무대 위에서 최고의 실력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강문경의 선택, 물레방아 도는 대로 감성의 깊이를 더하다. 강문경은 이번 대결에서 나훈아의 명곡인 물레방아 도는 대를 선택했습니다. 이 곡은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오래도록 사랑받아온 클래식한 곡으로 높은 가창력과 깊은 감정 표현이 필수적인 작품입니다. 강문경이 이 곡을 선택한 이유는 자신이 트로트의 정수를 잘 표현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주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이 곡을 소화하는 데는 단순히 가창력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깊이와 정통 트로트의 감각을 고스란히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물레방아 도는 데는 그 자체로도 감동적인 곡이지만 이를 제대로 소화하기 위해서는 고도의 기술과 감성적 역량이 필요합니다. 강문경은 이 곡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고 트로트 장르에 대한 깊은 애정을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그는 이 노래를 통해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고 그로 인해 트로트의 본질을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며 자신의 색깔을 더한 새로운 해석으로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하려 했습니다. 강문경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 표현.
강문경의 가창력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는 곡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끌어가며 고음과 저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하나의 악기처럼 정교하게 다듬어졌고 곡의 감정선에 맞춰 완벽하게 조화를 이뤘습니다. 특히 곡의 클라이맥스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성 표현은 강문경의 진가를 확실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는 노래의 가사와 감정에 완전히 몰입하여 그 시대의 감성을 마치 그대로 재현하는 듯한 특별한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감성 표현력은 다른 어떤 가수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강문경의 목소리에는 세월의 깊이와 그가 살아온 삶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고, 그가 부른 물레방아 도는 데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그 자체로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를 통해 전달된 감동은 무대를 보는 이들뿐만 아니라 방송을 시청한 대중에게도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무대 장악력과 관객과의 교감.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감 넘치는 눈빛과 여유로운 제스처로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이끌어갔습니다. 그의 무대 장악력은 압도적이었고 무대 위에서의 여유와 노련함은 그가 얼마나 경험이 많은 가수인지 잘 보여주었습니다. 강문경은 곡에 몰입하면서도 관객과의 교감을 놓치지 않았고 그 결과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강문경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모든 순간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눈빛과 표정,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자세는 모두 그의 프로다운 모습을 잘 보여주었고, 이러한 부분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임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의 찬사. 강문경의 무대는 심사위원들에게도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대성은 강문경의 무대를 보며 신이 내린 것 같다, 노래가 엿 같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감동을 표했습니다. 이 표현은 처음에는 다소 당황스러울 수 있었지만 대성은 이를 곧이어 맛있는 엿 같다며 강문경의 노래가 얼마나 중독성 있고 매력적인지를 설명했습니다. 이는 강문경의 실력이 이미 신의 경지에 도달했음을 나타내는 극찬이었으며 그가 얼마나 뛰어난 가창력을 가졌는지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극찬은 강문경의 노래가 단순히 기계적인 기술을 넘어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능숙하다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그의 노래는 깊은 감정과 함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최고의 자리에 오를 자격이 있음을 확실히 증명해 주었습니다. 강문경의 압도적인 승리.
이번 대결의 결과는 강문경의 압도적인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는 삼백오십사 표를 얻으며 진해성의 백사십육 표를 큰 차이로 따돌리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승리는 단순히 한 번의 경연에서 이긴 것이 아니라 강문경이 트로트계에서 얼마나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강문경의 승리는 그가 트로트의 새로운 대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더욱 높였고 앞으로의 경연에서 그의 활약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강문경은 이 승리를 통해 단순히 한 번의 경연에서 이긴 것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본질을 잘 알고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진정한 실력자임을 입증했습니다. 이 승리는 그의 음악적 역량과 감성 표현력이 결합된 결과였으며 앞으로도 그의 무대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왕의 자리를 향한 여정. 강문경은 이번 승리로 가왕의 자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 감성적 표현력은 그를 트로트계에서 가장 강력한 후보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강문경은 이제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트로트 가왕을 향한 진지한 도전을 시작한 중요한 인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실력을 바탕으로 어떤 무대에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가수입니다. 강문경의 무대는 언제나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노래는 청중의 마음을 깊이 울립니다. 앞으로도 강문경은 트로트계에서 더욱 강력한 존재로 떠오르며 그가 트로트 가왕의 자리에 오르는 날까지 팬들과 시청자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으며 계속해서 발전할 것입니다. 결론, 강문경의 도전은 이제 시작되었다. 강문경은 이번 Active King of Singer 이에서 진해성을 제치고 승리를 거두며 가왕 후보로서의 입지를 확실히 다졌습니다. 그의 뛰어난 실력과 감성 표현력, 무대 장악력은 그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트로트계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로 자리 잡을 수 있게 했습니다. 강문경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앞으로도 그는 계속해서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입니다. 그가 현역 가왕의 자리에 오르는 그날까지 우리는 그의 여정을 지켜보며 그의 성공을 응원할 것입니다.